자, 어, 오늘 블랑이가 가져온 탈출맵은 마검 탈출맵입니다. 자, 일단
스킨도 바뀌었죠?
안 물어봤죠? 아, 하지마. 하지마, 읽어야 돼. 장인, 난 럭스. 자, 세 명. 한 명 부족해. 제작자 비에이 이일공, 도우미 비비오오알오오.
엄마 왜? 나 지금 음...
Yellow, yellow, yellow.
어 잠깐만. 아, 뭐 안 켰네.
켰어.
어?
Yellow, yellow, yellow. 저기 가서 해.
왜?
가라고. 가라고. Yellow, yellow. 잠시 헬퍼가 전화를 받으러 갔습니다. Ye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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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llow. 톡. Yellow, yellow. 호우. What the fucking. 빨리 와. 자, 읽겠습니다. 블럭 파괴는 되긴 하지만 부수라고 적어놓은 것만 부, 부시기 뭐 이렇게 있겠죠. 단계마다 부서지는 게 있습니다. 십오 분, 이십 분. 서버 열어요. 아, 이거. 아, 야, 빨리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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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뽀샵색이야.
됐어. 마검 플러스 스토리. 배포 금지. 그 다음 말이 없다. 못 썼어, 너. 아, 줘봐, 표지판.
싫어.
줘봐. 지지마. 아, 진짜 좀 적을 게 있다고.
<laughs> 나중에서 적을 것 같은데?
아니야. 그냥 나갔다 와서 봐봐.
이상한 거 적기만 해봐.
됐어. 자갈길을 따라가죠. 갑시다. 보고 와, 넌 저기서.
소리
가자, 가자. 빨간색으로 써놨죠.
창작이
이백오십오 점 팔십구 점 공육 점 사. 뭐야 이게?
소리가 안 돼.
그 뒤에 문이 있지. 그쪽으로 가자. 뒷문으로 가자.
이게
누가 나보다 앞으로 가래.
나지.
열려있군. 아줌마가 있을까? 비켜. 아줌마!
없을 것 같은데.
역시 없군.
아주면 쓰레기.
어, 이 맞네? 블록 부술 수 있어. 파밍 타임. 잠깐만, 좆된 것 같은데.
어디 빠졌지?
매직스! 아, 아, 딜이 너무 세다.
아씨.
너 갑바가 너무 사기라 튕긴다.
어, 진짜?
어, 갑바가 세면은 죽이면 튕겨.
오. 얼마나 센 거지? 나 못 봐.
나는 님의 템을 먹을 수 있죠? 아니네?
야! 아, 또 튕긴다. <laughs> 이거 어떡하지?
뭐지 이거?
갑바, 갑바 능력치 좀 봐봐.
잠깐만, 나 아직 안 들어가져서 몰랐는데.
이따 들어가서 봐봐.
근데 이번에 그밖에 없다 지금은. 얼마나 센 거지?
갑바가 그 방어력이 높으면 세, 튕기지.
어, 뭐냐면은 가지고
가시 오십이니까 튕기지.
<laughs> 튕겼어? 아니네. 아, 왜 이렇게 튕기면.
어, 나 튕겼어. 왜, 왜 튕기는 거지?
날 때리면 안 돼. 날 때리지 마.
야, 입지마, 입지마. 렉 걸린다.
아니야.
아니, 너 입는 거부터가 렉이 걸려.
아니야, 날 때리지 마.
내가 죽으니까.
네.
그러니까 내가 죽으면 튕겨.
응, 알아.
어, 아니네. 어, 잠깐만. 내, 내 마검. 나 왜 여기서 티피 되니?
매직 스틱?
잠깐만, 나 걸로 티피 좀 할게.
안녕, 매직 스틱. 난 이제 너의 친구야.
뽀잉. 뽀잉, 뽀잉.
나 건드면 이득이 없을 거야.
허니버터칩. 상대 없잖아. 랜덤 자판기? 어? Hi hi.
죽여본다. <laughs>
음, 마검이 더 이상 없는 것 같아. 구멍 뭐야? 지하 가자. 아, 비켜봐. 마검 없어. 간다.
죽여볼 수가 있어.
두비디바비디 푸푸.
뿌. 아씨.
장애인?
아, 마검 잃은 줄 알았네.
빨리 가자. 아, 점프맵.
아니구나. 이 영화가 날 죽여도 안 되구나.
점프맵, 점프맵, 점프맵.
창고에 뭐 있었어?
뭐가? 뭔 창고?
창고에 뭐 있었어?
무슨 창고? 아, 튕겼다. 잠깐만, 애드온 뭐 이상한 게 있나봐. 애, 애드온 좀 끄고 올게.
애도? 애돈이 이상한 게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애드온 이상해도 튕겨 가끔. 애드온 좀 끄고 올게. 기다려봐. 아, 추워 디.
와. 근데 왜 가시 오십이 튕기지? 그렇게 센 건가?
센 거지.
가시 백 있어 센 거 아니야? 나나나나나나.
Too many 꺼야겠다.
그게 뭐야?
추워 추워.
잔발이 뭐지?
잠바 따윈 필요 없다.
<laughs>
와, 이제 안 튕길걸?
내 매직
으이씨, 아, 아, 아 짜증나.
매직 스틱 클래스. 아, 내가 이 영화 먼저 죽여야지 답이 나오겠네.
도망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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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구가 너무 세면 죽네 내가.
그래?
오, 오, 똥. 자네 뭐 하는 짓인가? 아, 치지마 진짜. 치지마.
아!
왜?
도대체 박아버렸어. <laughs> <laughs> 아, 근데 괜찮아.
공격템 먹기. 저는 세톰을 하겠습니다.
왜냐? 나한텐 가시 오십이 있으니까.
난 럭스다. 내가 바로 럭스다.
이 뒤졌네, 씨.
이게 요거다. <laughs> 아, 아 이거 어떻게 가?
뭐야?
점프맵.
이거 점프면 진짜 생략하고 싶다. 진짜 가야 되는데.
생략하면 아니 아니 아니. 아, 너무 오래 걸린다.
아, 감사합니다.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지? 투맨이 꺼갖고. 아, 앞으로 안 가진다.
가진다.
음?
막타.
오?
근데 형아가 나 때리면은 형아가 튕기잖아.
아니, 그냥 죽어. 봐봐.
그렇네. 나 살아있네.
아, 잠깐만.
개득.
나 여기서 티피 되지?
<laughs>
일바 선물.
에?
김대김. <laughs> 뭐야 이거? 왜 이름이 김대김 병신이야? <laughs> 체크포인트.
저거 먹어야 돼.
쉬어. 내가 간다. 이야. 아, 또 튕겨. 아, 짜증나.
<laughs> 개득인데?
그냥 마크로 들어가 볼까?
그러면 티피 못하잖아.
그니까 그게 문제란 말이야. 그러니까 스크립트를 좀 꺼볼까? 있을 텐데. 광물 리젠 꺼야겠다.
광물 뭐?
광물 리젠!
뭐지 몰라.
영어도 몰라. 대갈박이 뜬거 없는 년이. 음, 내가 다 먹으러 간다. 이야.
오기만 해봐. 죽여버릴 수가 있어.
이야. 하, 하, 하. 이야. 아.
개득. <laughs> 여기 안에 뭐 넣어놨을까?
흑유.
<laughs>
흑유. 일로 와라.
싫다. 무슨 깐트롤?
아하하하하.
<laughs>
왜 튕기는 거야? 그냥 마크로 한번 가보자.
그래. 아, 튕기면 안 되는데?
아, 잠깐, 한번 죽나 안 죽나 보자.
그래.
템 다시 줄게. 왜 템 사라졌어? 왜 안 들어와?
아, 잊고 있을걸?
마크 안 들어와지나?
그렇네?
블론으로 가야겠네? 아, 블론 튕긴 상태에서 들어가는 거야. 어쩔 수가 없어. 너 상자 일바 선물 또 있네. 아!
아, 이래서 터치도 몰랐어.
하! 하! 저번에 다시 깨야 돼. 너도 다시 깨.
아,
에에에.
가시 없지?
이. 난 죽으면 여기서 티피가 되지. 하하.
어, 근데 형아 없나 보다.
Thank you. 티피 감사. 세톰을 합니다. 하. 존, 소이. 세톰을 하고. 아!
아, 저,
아, 떨어졌다. 이때는 이걸 치면 되지. 아, 치지마. 치지마. 나 럭스라고 했다. 아, Thank you.
죄송합니다. <laughs>
큐큐.
아, 큐큐 그거 말하지 말라고. <laughs>
니가 한 거잖아, 큐큐.
김대건 병신?
뭐야, 팀 있어? 아, 이, 아, 그렇게 되는 거야?
응, 응, 그런 거야.
아.
제 친구 이름인데 내가 저번에 해놓고 안 지웠나봐. <laughs> 친구랑 잠깐 하다가 해놨나.
아, 대겸이 형 알아.
어떻게 알아, 니가?
내가 한번 다 같이 다녀왔어.
어딜? 아, 영어?
어. 형 아니야, 양띵 좋아하는 사람?
너 내가 다른 비제이 광고하지 말랬지. 내가 광고 회사원이야?
우리는 상관없지. 우리는 상관있지.
상대는 상관없지. 우리는 나에게지. 집에 가야 된다.
예.
데일리 블루. 아!
예.
흑유. 큐큐.
아이씨.
<laughs> 큐큐. 꾸르꾸르.
구루구루. 구루구루구루구루구루.
뭐야 너. 야.
재밌는 짓. 죄송함. 아, 진짜. 아니야.
누가 그런 짓 하래. 큐큐. 아! 음.
안녕.
안녕.
하세요. 나 지금 할 게 없거든. 가만히 있을게.
이, 이걸로 죽여야겠다. 엄마야?
그래도
Alright. Hey boy, come on.
Hi.
Come on, baby. 난 여기. <laughs> 아, 나 그거 봤어. 베이모.
그게 뭐야?
베이가랑 티모 합친 거.
베이비 뭐?
<laughs> 이러고서.
왜? 이게 진짜?
아니야, 비제이들이 하는 성대모사야.
어.
야, 양철 내가 죽여서 뺏을까?
아니.
아, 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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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는 상관없지.
와서 먹으라. 처 먹으라. 가서 처 먹으라. 너 바지까지 있냐? 아닌데?
내 신발. 아주 비싼 신발.
전대 짝퉁? 비싸게 돈 개 많이 준 짝퉁. 우!
형아, 나 이제 가야 돼.
왜?
시간 거의 다 됐어.
아니야, 빨리 끝내면 돼.
에? 여기 점프맵에서도 시간 버릴 것 같은데?
그러면 방법이 있지.
I can fly away.
방법이 있지. 이걸 쓰면 되지.
뭔데요?
이거요.
아, 점프! 강화.
점강을 한 칠 정도만 해주면 순식간에 가죠. 큐큐. 큐큐. 아,
오잉.
아 뭐야, 왜 안 가죠?
오잉.
뽀잉.
오잉. <laughs>
또잉 또 아잉.
왜 피가 안 되지?
또잉 아. 또잉 아.
여기로 와.
후와. 개다 빠게. 어, 잠깐만. 어이, 차. 어.
응?
소울샌드를 안 가져.
오잉.
뽀잉.
뭐야, 나 왜 점프가 안 되냐?
뽀잉.
아, 거미줄 걸렸어. 큐큐. 큐큐.
아.
큐큐.
하고.
큐큐큐.
네, 이거 팔로 하면은 데미지 입어?
그런 거 상관없어. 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점프 그냥 해야지.
오, what the fuck?
뽀잉. 뽀잉.
아, 안 가죠.
뽀잉.
이때는 그게 있지.
뽀잉.
너 뭐야, 왜 거기서 거기 있어?
어, 뭐야.
날아오르라 주작아. 주작.
근데 주작이야. 아.
새잖아, 주작이.
아, 진짜.
성공. 성공, 성공.
아, 씨, 거미줄 걸릴 뻔했다.
우리 저번에 점프맵 했냐? 내가 그거 혼자 했던 거 하기로 약속했던 거?
아니, 그때 형아 빡쳐갖고 안 했잖아.
그거 아니잖아.
아, 그래? 아, 맞다. 저기 어떻게, 아, 점강. 맞다.
오, 뭐야, 엄마. 미치겠다. 미치겠어.
올라가.
주작.
얘 뭐 있어? 뭐 하는 거지?
날아오르라. 오!
어려워.
오! 길은 어디지? 상대는 상관없지. 우리는 나에게죠. 집에 가된 다들 때리고. 차가 끊기되니 내기요.
왜 거기야?
원래 여기야. 크크크. 누구냐? 야, 너.
아이씨.
물음표.
아, 야.
이, 야, 뭐야? 팀 없다.
걔들. 어, 없네? 걔들.
어이. 또잉, 또잉, 또잉. 어, 없다. 어, 여기 있다.
어, 진짜? 아이씨.
일로 와. 일로 와.
죄송합니다. 지랄네, 씨.
뭐야?
죄송합니다.
가봐 입어볼까? 미친 새끼. 꺼져.
업데이트 블록 크다.
응? 자기 새끼. 하하. 준소희.
하중서. 나도 가야 돼. 굿바이.
다음에 찍자. 자, 다음에 이 편으로 오겠습니다.
이편이.